팔월 십일 성령강림 후 제구 주 남북평화통일 공동기도주일, 북한 선교주일, 광복 기념주일에 알려드리는 교회 소식입니다.
오늘은 성령강림 후 제구주, 남북평화통일 공동기도주일, 북한 선교주일, 광복 기념주일로 지키고 다음 주는 성령강림 후 제십 주로 지킵니다.
금일 오후 예배는 새가족국 헌신예배로 드리고 다음 주 오후 예배는 지역예배로 드립니다.
여름 산상성회 평가회가 금일 오후 열두 시 삼십 분에 로뎀나무홀에서 있습니다. 참석 대상은 교역자, 시무장로, 기관장, 선교회장, 배가단장입니다.
교역자 휴가가 일 차 팔월 사일 월요일부터 구일 토요일까지, 이 차 십일일 월요일부터 십육일 토요일까지 나누어 실시됩니다. 성도님들의 기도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선교국, 선교사님들을 위한 중보기도회가 매 주일 오후 한 시 사십 분에 선교국 사무실에서 있습니다.
숭의 티성경대학 가을학기를 개강합니다. 개강 예배는 구월 칠일 주일 오후 예배에 있습니다.
드보라 찬양대 말레이시아 문화선교가 팔월 삼십일일 주일에 출발하여 구월 오일 돌아옵니다. 내용은 말레이시아 사바 지역 네 개 교회를 방문해 찬양예배를 드립니다. 인원은 총 서른 명이 함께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와 관심 바랍니다.
드보라 찬양대 문화선교를 위한 바자회가 팔월 십일, 십칠일, 이십사일 삼 주간 진행됩니다. 판매 품목은 커피, 부침개, 떡볶이, 꽈배기, 팥죽, 수박꼬지, 굿즈 등입니다.
숭의가족합창단 하반기 연습에 삼공사공 청장년 회원 여러분과 자녀들을 초대합니다. 대상은 삼공사공 만 사십구 세까지 청장년 회원 및 자녀이고 금일 오후 한 시에 성가 제이 연습실에서 모입니다. 문의는 본관 일 층 청장년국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름다운 화음으로 함께 은혜로운 시간을 만들어갈 숭의가족합창단 연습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청년국 일일 학예 수련회가 팔월 십오일 오후 두 시에서 열한 시까지 카리스홀에서 있습니다. 강사는 연애신학 저자이신 권율 목사님이시고 See Love 사랑을 보다 라는 주제로 진행됩니다. 복음 안에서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 진지하게 배우며 믿음의 도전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새가족국 헌신예배 특송 연습이 금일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충만성전에서 있습니다.
남선교회 중부연회 연합회에서 주관하는 제사십삼 회 평신도 학예수련회가 팔월 이십팔일 목요일부터 삼십일 토요일까지 평창 한화호텔 앤드리조트에서 있습니다. 주제는 오직 믿음으로 복음의 삶을 사는 평신도입니다. 등록비는 십삼만 원으로 십육일에 마감합니다. 문의는 박성균 장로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부흥과 느헤미야 프로젝트 미래 세대를 위한 남성교회 기도회가 매 주일 오전 열 시에 남성교회 사무실에서 있습니다. 오십 세 이상의 남성은 누구나 오셔서 함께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기도회 후 주차장 안내합니다.
의료인선교회 월례회가 금일 사부 예배 후 사무실에서 있습니다. 월례회 관계로 진료 상담은 쉽니다.
숭의 종합사회복지관에서 인천의료원과 함께하는 혹서기 찾아가는 무상진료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일시는 팔월 이십일일 목요일 오후 두 시에서 네 시까지이고 장소는 복지관 이 층 소강당입니다. 대상은 지역주민 예순 명입니다. 진료 내용은 혈압, 혈당 측정 등 기초검사, 건강 관련 전문의 진료, 투약 처방 등입니다. 투약 필요 시 처방을 통해 인천의료원에서 약을 조제하여 전달할 예정입니다. 신청기간은 팔월 사일 월요일부터 십사일 목요일까지고 전화나 내방하셔서 신청하시면 되고 선착순 접수입니다. 참가비는 무료이고 신청 인원에 따라 조기 마감될 수 있습니다. 문의는 최민경 사회복지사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강석 권사, 김정섭 권사께서 모친, 천국시민, 맹재순 권사의 장례를 은혜 가운데 마치고 감사하여 봉헌합니다.
교회 소식이 기도의 제목입니다. 교회의 모든 사역을 위해 기도하며 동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